안녕하세요. 1월 19일까지 여러분들 현물 ETF 승인 기념, 자, 1 이더리움 여러분들 아시죠? 350만원 정도 됩니다. 자, 증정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자, 이벤트 쉽습니다. 숫자 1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얘기로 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자, 1월 달에 가장 많았던 질문들 제가 몇 가지를 좀 모아봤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해보고 싶은데 이거 왜 해보고 싶습니까? 자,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이게 특징이에요. 지금 고수와 하수를 나누는 이 차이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관심 가지셨다라는 거 좋은 겁니다. 왜? 앞으로 많이 오를 거니까요. 그리고 시장은 앞으로 깁니다. 이제 시작점입니다. 많이 오를 텐데 시장은 위아래로 이런 순환을 하게 됩니다. 어떤 식의 공략을 해야 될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왜 제가 사면 빠질까요? 자, 지금 어디에 와 있죠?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펌핑이 이미 1월부터 해서 작년 1년 동안에 상당한 펌핑이 있었어요. 자, 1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지금 100% 이상 올랐죠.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올랐어요. 이거 이더리움 왜 올랐죠? 수순이에요. 비트가 오른 다음에 그 다음 이더 오고 그 다음에 메이저 alt장들이 옵니다. 지금 어디 와 있죠? 요쯤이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는 요거 준비해야 됩니다. alt들 주술 준비해야 되는데 alt들은요, 중간급들, 메이저 alt, 그 다음에 미드 캡, 중간급 이 정도라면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되시냐면, 자, 비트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전체 시장에서 비트가 50% 이상 가량 차지하고 그 다음이 차지하는 게 이더, 그 다음에 뭐 리플, 솔라나, USDC, 뭐 도지 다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중간급들 정도 되는 애들이 있어요. BNB나 에이다, 도지 이런 메이저급들이 많이 좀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완전 우리가 소형 alt들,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하는 자발트들 위주로 뭐 앱토스부터 시바이누 뭐 이런 코인들이 좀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저러한 애들까지 올라왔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수순은 시장이 완전 하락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작은 애들까지 이제 완전 다 빠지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은 횡보로 들어가게 됩니다. 많이 올랐고 어땠어요? 많이 떨어지고 난 다음에 시장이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 그 다음서부터는 횡보장이 지속됩니다. 그 다음에 밈코인들이 한 번씩 펌핑이 쭉쭉 와주고요. 그러다 보면 이때 바로 못 올려요. 자, 여기가 지지선 아니야 라고 했지만 아닙니다. 마켓은요, 피바다가 되고 그 다음에 이 scam 코인들이 분노와 충격을 느낄 때쯤에 그 다음에 마지막 피날레로 한 번 더 내리꽂습니다. 자, 이게 무슨 형태죠? 자, 이런 식의 형태가 온 게 지금 이렇게 지금 3년을 오고 1년 올라왔잖아요. 시장은 이런 식으로 순환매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전략은 명확하죠. 자, 이더리움까지 올랐어요. 지금 이더리움 사실 거예요? 네, 지금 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사셔도 돼요. 하지만 우리가 이더리움을 가지고서 돈을 벌자가 아니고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alt들, 그 다음에 미드 캡들이 어떤 게 좋은 게 있는지 그거를 보고서 사셔야 남들 100% 올라갈 때 우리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1000% 가고 2000% 가고 그런 것들이 생기잖아요.
코인은요, 이런 것들 지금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자, 1000% 올라가는 거 2000%, 10만 프로, 100만 프로도 올라가는 게 코인입니다. 지금 아직 그런 기회의 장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 제가 사면 빠질까요? 라고 이제 하는 거에 대한 대답이 좀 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이때들 들어오신다고요, 이때들. 그러고 나면 시장은 당연히 떨어지는 게 수순인데, 근데 이때들 들어와가지고 떨어지기 시작하면 3년 동안 버티셔야 됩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너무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어떤 거 봐야 되냐? 초급분들, 자, 지금부터 그냥 alt들 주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급분들은 이 TradingView 꼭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 비트코인 dominance 꼭 보세요. Dominance. 자, 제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 어쨌든 간에 dominance를 보실 줄 알면은 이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이 보여집니다. 자, dominance 지금 어떻게 돼요? 원래 수순을 알려드릴게요. 불장이 오기 시작하면요, 비트코인은요, dominance를 쫙 빨아당기면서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질 때 이 토탈 3라는 게 올라가기 시작해요. 자, 비트와 이더를 뺀 총합, 코인의 이 alt들의 총합이 이 토탈 3라는 거를 보시는 건데, 이거를 보시면 비트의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토탈 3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토탈 3가 폭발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alt들의 불장이 오는 거예요. 자, 이것도 지지저항 쪽으로 좀 보실 수가 있는데 똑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중요한 매물대 올라갔고, 거기에서 리터치 한번 해줬고 retest 이후에 올라가는데 여기가 지지대가 될 거예요. 어쨌든 지금은 아주 좋은 상승폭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alt들의 불장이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과연 뭘 사야 될까요? 라고 이제 봤었을 때, 자, 신영증권에서 현물 ETF의 승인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이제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은요, 이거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ETF가 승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많은 자산 운용사들에서 이런 출혈 경쟁을 하고 있어요. 수수료가 굉장히 낮게, 처음에 초기 선점을 위해서 수수료를 경쟁적으로 낮추고 있다. 그래서 다른 높은 수수료를 갖고 있는 신탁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대체 투자재로 훌륭하다. 네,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요게 제일 중요한데, 앞으로 이더리움의 전망을 보면요. 자, 첫 번째로 ETF가 승인된 거 뭡니까? 자, 비트가 승인이 됐죠. 그 다음 수순은 뭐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이더리움이죠. 네, 이더리움이 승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기대감이 높잖아요. 비트는 이미 선반영이 되어 있던 거고, 그 다음 주자가 뭐야? ETF 승인이 된 거 맞아요. 네, 자, ETF 승인에 대해서 호재가 있을 거라고 당연히 판단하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어떻죠? 그래서 승인 나자마자 급격하게 상승한 게, 비트보다도 훨씬 많이 상승한 게 이더리움 기반 애들. 자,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볼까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엄청나게 올랐고요. 자, 그래서 이더리움 기반으로 있었던 이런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다. 네, 이런 걸 좀 엿볼 수 있고요. 자, 하지만 방식 자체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비트랑 승인은 조금 다른 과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승인은 될 거라고는 당연히 좀 보고 있는 편이에요. 자, 그 다음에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더리움은 덴쿤 업그레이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레이어 2 프로젝트에 주목을 하고 있다. 앞으로는 이더리움 혼자만으로는 이 생태계를 구축하기가 힘들어요. 자, 제가 이거는 바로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처리량과 이 transaction을 상당히 끌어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아주 좋아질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기반의 프로젝트에 해당하는 코인들을 고르셔야 한다. 자, 이 코인들만 잘 고를 줄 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상승할 코인에 기대어서 동반적으로 시드를 상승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의 타이밍에 와 있다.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요 조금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 죄송하지만 이게 워낙 고급 정보라서 그런데 함부로 영상에 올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흔히 얘기하는 우리 테마주, 수혜주일 수 있죠. 자, 지금 수혜를 받기 아주 좋은 타이밍이잖아요. 수혜주 테마주로서 이 앞선 정보력으로 선정을 하셔야만 이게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막 올라가는 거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따라 타실 건가요? 따라 타서 수익 좀 낼 수 있죠. 우리는 근데 그거 바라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오른다고 해도요, 엄청나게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타기에는 조금 늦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보기엔 타기에는 좀 늦었다. 그러면 앞으로 지금 이더리움으로 상승할 만한 레이어 2 이 호재에 다른 수혜주 저희가 찾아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희 앞선 정보력 아시죠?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린 이 정보력의 토대로 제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러한 호재에 기대어서 상승을 하고 싶으신 분들, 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돼요. 자, 처음에 말씀드렸죠. 자, 오늘 남겨주시면 뭐가 좋습니까? 여러분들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요, 당연히 제가 좋은 종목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벤트에도 자동적으로 참여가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좀 간략하게 또 좀 좋은 정보, 그래도 아주 고급 정보까지 못 전해드려도 이런 거 좀, 자, 제가 그냥 가면 좀 아쉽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요거 한번 주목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폴리곤 폴리곤 얘기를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자, 굉장히 좋습니다. 자, 레이어 2 호재에 따른 그 괜찮을 만한 코인이고요. 이거 지금 아직 저점 매수 타이밍이에요. 이 위로 뚫고 올라가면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기 전략은 그렇습니다. 자, 여기 아래 보이는 지지선 스탑 로스 구간이고 최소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2,000원 초반대까지는 보셔도 괜찮을 만한 코인입니다. 그리고 반 익절해 놓으시고 이 이후로 또 올라가면 그때 다시 조금 더 매수하셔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자, 불태운다 얘기하죠. 익절해 놓으셨다가 상승하면 그때 불태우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셔도 괜찮을 만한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셨을 때 뭐 하나라도 배워가고 돈 벌어 가셔야죠.
자, 돈 벌어가는 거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요거 좀 보시고 잘 모르겠다 실시간으로 같이 좀 하실 수 있는 자, 번호 똑같습니다. 자, 총 세 가지죠. 제가 좋은 종목 알려드릴 거고 이벤트 참여하고 이거 실시간 대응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총 세 가지 좋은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번호 남겨주시고 저희랑 같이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